오빠가 볼을 받아가지고.
아 이거 야 이거 이거 던 이거 던질 수가 있네?
응, 그대로 잡혀. 이렇게 던지면 잡힌대.
잡았다. 자, 잡았다. <laughs>
띠링! 띠링! 띠링!
잡아.
<laughs>
<laughs> 아씨.
오빠 얘 잡아 얘.
존나 멋없는데 이걸 왜 잡아? 어, 여기 무슨 조개구이야.
왜?
조개구이가 있어. 여기 뭐, 뭐, 여기 월미도야, 여러분들?
어, 여기 월미도야. 여기 해산물 다양하게 있어.
<laughs> 아, 그럼 너랑 나랑 월미도 온 거네?
오빠 자연이한테 진짜 안 죽어?
만시보리에 물려 키우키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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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어?
찐캔몬 만식 게이슬이 등장. 아, 뭔가 나 좀 진득하게 좀 하고 싶긴 한데 오늘 표, 표 좀 잘할 것 같아. 표야, 디코 가능하니?
우리 오빠 안녕.
오리오. 아, 나 왔어.
어, 오빠 여기 있네.
내가 찾아왔어.
<laughs>
그치, 뭐 잡으면 돼 나는 그래서? 그러니까 뭐, 뭐 어떤 걸 잡아야 돼?
어, 물풀. 저기 해안가 가서 물 애들 잡고 괜찮은 애들 이제 딱 잡아서 키워.
어.
이십까지.
그럼 나 꼬부기 잡으러 갈래. 꼬부기.
나 꼬부기 있는데. 볼래?
나 꼬부기. 헉! 아 씨발.
<laughs>
미안한데 이건 꼬부기, 꼬부기가 아닌데?
꼬부기 진화했지.
싫은데 이건? 감사 뒤졌네 우리 표우.
오빠, 여기는 애니메이션이 아니야.
내가
현실을 말아봐. 여기는 강한 자만이 살아남아. 가자, 피카츄.
야 가자. 아 미안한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난 걸어가고 싶어.
피카츄는 여기 없어.
이거 그 낭만 없어. 가자.
그러면 오빤 걸어와.
아 싫어. <laughs> 너.
<laughs> 오빠 볼은 있어?
아! 안 되겠다 표우. 넌 내 거야.
예?
넌 내 거야. Love love 볼. 알았어.
러브볼을 나한테 주는 거지?
응.
의미가 뭐야?
기, 쪽, 쪽지 할게, 쪽지. 여기서 말을 못하겠어.
<laughs> 쪽지할 게 뭔데? 뭐야?
나 야간 투시 설정이 해제가 안 돼.
응. 게임을 껐다 키면 도움 돼.
어,
<laughs> 오빠 기억 지워. 여기 없어.
어, 예?
그 과거의 기억이야.
이거 아니야?
어! 뒤에 봐봐 오빠.
어, 도삼님, 아, 뭐야. 안녕하세요. 도삼님, 저는 게이슬이라고 합니다. 어, 됐다. 오, 됐는데? 어, 된 건가? 됐는데요?
응.
그게 아니라 도삼님 한번 뵙고 싶었어요.
응.
도삼님 몇 살이에요?
이십이네?
왜, 왜?
십이 년.
아, 오케이, 알겠어. 삼십 up down. 다운, 아, 도삼아, 형이야. 그, 편하게 부를게, 이제 앞으로. 도삼아, 근데 봐봐. 내가 어제 분명히 금블럭 두 세트를 캐가지고 그 히든 피스라고 하지, 원피스, 원피스 알지? 내가 원피스를 찾아냈거든? 두 세트나 내가 가지고 있었는데 내가 그걸 무상으로 줬어, 그냥. 운영진이 잘못한 걸 내가 플레이어가 찾아가 줬는데 아무런 보상이 없다는 게 말이 돼? 응? 나중에 그럼 한번 도움 한번 외칠 테니까 그때 와줘. 알겠지? 표우야.
오빠 얘 잡아 얘. 아, 얘 너무 낫네.
아, 미안한데 존나 멋없는데 이걸 왜 잡아? 어, 여기 무슨 조개구이야.
왜?
조개구이가 있어. 여기 뭐, 뭐, 여기 월미도야, 여러분들?
어, 여기 월미도야. 여기 해산물 다양하게 있어.
<laughs> 아, 그럼 너랑 나랑 월미도 온 거네?
오빠 자연이한테 진짜 안 죽어?
만시보리에 물려 키우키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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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없잖아 여기에.
<laughs> 알아서 확인했어.
너가 말한 대로 월미도 온 거 아니야 지금. 좀 쉬다 가자. 일로 와봐.
오빠 바빠. 오빠 포켓몬 마스터 될 거 아니야?
일로 와봐.
오빠 코짱 밑에 들어갔다며.
야, 여물어. 나 거기 나왔어.
<laughs>
아, 나는 그냥 이게 맞아, 씨발. 나 이게, 나는 아무리 봐도 이게 맞나, 이게 더 재밌어. 나, 나 잠깐만. 크로, 크로마키 이거 할게.
다녀와.
나한테 큰일이거든?
어? 어, 조심해야 돼. 다치면 안 돼.
도전!
도전!
하! 아! 오, <laughs> 좋았어. 잠깐만. 오. 잉어킹 여기 물, 물에 있는 거 아니야?
어, 방금 많았는데 사라졌어.
자기야, 타.
어. <laughs> 가자!
어, 이거다.
어, 예, 예, 예. 걔 잡아, 걔 잡아. 그것도 못 오던데.
삐삐?
내가 퀵볼로 잡아볼게. 가라! 몬스터볼! <laughs> 얘는 보송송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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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송?
얘도 잡을까?
보송? 기행이 살짝 기괴한데?
기괴하다고? 미안해. 그 기괴한 애 내가 갖고 있어.
<laughs>
<laughs>
연보, 연보성 생각나는데, 연보성? 나 궁금한 거 있어.
근데 진짜 미쳤어.
이거 포켓몬 이름 못 바꿔?
바꿀 수 있어, 오빠. 오빠, 어.
어디서 바꿔? 어떻게 바꿔? 이름?
여기, 여기. <laughs> 예.
아, 전무돌, 씨.
<laughs>
<laughs> 저거 뭐야. 조또리는 알아, 저거?
몰라. 이를 눌러서 포켓몬 누르고 포켓몬 우클릭한 다음에 정보로 들어가.
이를 누르고 정보, 다누리,
페라키가 여기 있었네.
연보성이. 아, 얘를 뭘로 바꾸지? 누오? 누오를 뭘로 바꾸지, 여러분들 얘를? 아니다, 이거를 박사장으로 바꾸잖아. 박사장. 잉어킹, 깨박이.
<laughs>
그리고 이거 파이숭이는 블레워크. 나 다 바꿨어, 가자.
그래, 걔 가자.
나 완벽해, 지금. 일단 깨박이, 깨박이 갸라도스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가면서 이제 잡으면서 시켜주자, 레벨업. 나 방금 레벨 높은 거 이백 받았어.
삼십육. 깨박아.
잡으면 엄청 좋아. 깨박이 신나.
깨박아!
깨박이를 진화해버려.
깨박아! 내가 너 진화시켜줄게, 깨박아. 퀵볼로 내 거야!
진화시켜줘, 만식아.
<laughs> 이백십사, 이백십사, 이백십사.
<laughs> 오빠가 볼을 받아가지고.
아, 이거, 야, 이것도, 이거 던, 이거 던질 수가 있네?
응, 그대로 잡혀. 이렇게 던지면 잡힌대.
잡았다. 자, 잡았다.
<laughs>
<laughs>
띠링, 띠링, 띠링.
잡아.
쟤. <laughs>
<laughs> 아, 씨발. 그, 오!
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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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꼬부기! 씨발! 넌 내 거야! 꼬북! 되나? 아!
오빠. 어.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제발.
게이볼!
<laughs> 해치웠나?
아, 씨, 뭐야, 얘. 얘 뭔데?
<laughs>
나! 나이스. 우리 고선생 형님이 사다리 오백 개 하, 그 해놨는데, 가볼까, 그럼? 도전!
짜잔!
애교 한번 부려볼까, 우리 우?
애교요?
음.
오빠, 나 봐봐.
어어.
오빠, 오빠, 요, 우.
음. 어.
<laughs> 죽을게. <laughs>
아, 오케이. 이백 개만 먹을게요. 표 삼백 개 주세요, 형님.
우와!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설아님. 설아님, 뭐 하시고 계세요?
네, 저 여기서 알바 중인데요.
아니, 무슨 알바 중이에요?
카레집 알바예요.
카, 카레? 카레? 그, 그게 왜 필요해요, 근데?
카레가 카레를 먹으면 포켓몬이 좋아하면서 레벨이 올라요. 그래서 아끼는 포켓몬이 있다면 카레를 먹여가지고 레벨을 올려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료 급식은 없나요?
아, 저희가 오늘 오픈해서 지금 시식으로 몇 개 드리고 있기는 해요.
허! 문 열어주세요. 먹을게, 먹어볼게요.
아, 그 잠깐만 기다리시고 그 대신 아, 아, 문은 못 열어드리고요.
아, 문 열어주라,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시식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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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식코너.
아니, 제가 갖다 드릴 거 고객님 잠깐 진정하시고 이거 드시고 맛있으면은 꼭 리뷰도 써주시고 소문도 내주셔야 돼요.
아, 네. 아, 네네. 아, 리뷰 바로 제가 오 점 드릴게요, 오 점.
괜찮으세요?
만식 씨 여기 맛보기로 세 개 드릴게요.
어, 네네네. 어. 오. 어떻게 먹, 이거 어떻게 먹이는 거예요?
포켓몬을 꺼내고 그 카레를 들고 우클릭.
오! 깨박아, 나와! 이거, 그리고 이거를 우클릭. 어, 아, 우클, 우클릭이 안 되는데요?
템을 넣으면 진화하는 거야. 있어요?
깨박아, 왜, 깨박아!
아니 아니 그 그 여기 딱.
쳐먹으라고, 이 새끼야! 아, 이거 안 먹은데요? 오! 됐다! 오! 오!
어, 깨박이의 모습이.
오! 오! 오!
뭐?
오! 오!
뭐?
오! 깨박이 뭐지?
진화한다고?
아, 아, 아!
개박이 모습이!
깨박아!
어,
깨박아!
개박이 모습이!
어, 어, 어,
깨박아! 아니!
진화한다고!
아니, 이게!
어, 깨박이의 모습이.
아니!
사람을 쓰게 된다고!
이거
깨박아!
너무 커지었다. 개박 개박.
와, 완벽한 육각. 어때요, 깨박이?
야무지다.
지려요.
<laughs> 와, 지린다.
말이 안 된다.